지난 1월 24일 넷플릭스에서 공개한 중증외상센터가 화제입니다. 공개 첫 주 한국에서 1위를 차지한 데 이어 2주차에는 전체 시리즈 중 2위, 비영어권 시리즈 중 1위를 차지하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배우 주지훈이 중증 외상 전문의 백강혁 교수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친 가운데 극중 배경이 되는 한국대 병원의 실제 촬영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내용상 과거 이국종 교수가 근무했던 아주대학교 병원이 모티브가 됐으나 촬영은 서울 강서구 마곡동의 이화여자대학교 서울병원에서 진행됐다는 사실 아시나요? 2019년 2월 개원한 이대 서울병원은 이대의료원 제2부속 병원입니다. 면적 1만 평 부지에 지하 6층, 지상 10층, 약 1000병상 규모로 지어졌습니다. 토지 매입비 1,600억 원, 건설비 4,600억 원 등 총 7천억 원 투입됐는데요. 정림건축종합사무소가 설계하고 DLENC가 시공을 맡았습니다. 양천구 목동에 위치한 이대 목동병원이 이대의료원의 공식적인 본원입니다. 다만 규모면에서나 이대의과대학이 마곡에 위치한 것으로 보나 이대 서울병원이 사실상 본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대 서울병원은 독특한 외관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건물 전체를 4천여 개의 수직 루버가 덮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외관상 시선을 끄는 동시에 일사량을 조절해 에너지 효율을 높여주는 기능을 합니다. 보통 1000여 개 병상을 보유한 병원은 약 20층 높이로 건립하는데 건물은 높게 지을 수 없는 마곡지구 특성상 이대 서울병원은 10층 높이로 지어졌습니다. 그 대신 건물 중앙에 미음자 중정을 두고 병동 간 거리를 최대한 넓혀 배치하는 방식으로 채택했습니다. 독특한 외관과 건물 중앙의 중정 등으로 이대 서울병원은 여러 드라마 촬영지로 각광을 받았습니다. 중증외상센터 이전에 SBS 드라마 의사요한, TVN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를 촬영했습니다. 특히 조정석, 정경호, 전미도, 유연석, 김대명 주연의 슬의생 시리즈로 병원의 국내 인지도가 급상승했습니다. 이들 드라마가 촬영된 곳은 이대 서울병원뿐만이 아닙니다. 슬의생 시리즈는 일부를 한림대학교 동탄성심병원에서 촬영했고 중증외상센터는 보건복지부 지정 화상전문병원, 베스티안 오송병원, 서울부민병원 등에서 나눠서 촬영했습니다. 이대 서울병원 개원 이전까지 드라마 촬영지로 가장 많이 주목받은 곳은 서초구 반포동에 위치한 가톨릭대학교 서울성모병원이었습니다. 종합병원이 브레인, 굿닥터, 뷰티풀 마인드 등 의학 드라마 단골 촬영지였습니다.